자, 툭 치고 차렷. 자, 무슨 말이냐면 이제 시합 때 공들이 이렇게 자세를 잡고 이렇게 오는 공은 몇 개 되지도 않아요. 게임 해봐서 알잖아. 그러면 자, 쇼트 주고 그럼 내가 주면 일로 다시 툭 잡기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빼면 내가 다시 치면 같이 툭 치고. 자, 봅시다. 자, 툭! 좋아. 자, 언제 갈지 몰라. 언제 갈지 몰라. 언제, 아, 미리 간 거잖아요. 자, 언제 갈지 몰라. 자, 툭! 됐어. 툭! 오케이. 이겨내, 이겨내. 밀렸어요. 자, 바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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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샷. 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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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화에서 화는 더 잘하네. 화에서 화를 더 잘해. 스트레이트니까. 잘하네요. 그냥 바로 툭! 자, 그렇지. 솔직히 잘 치는 사람들은 역시 받아거는 걸 잘해. 빠르다는 얘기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레, 바, 걸라고 주는 공보다 확실히 순간 걸고 걸고를 잘하는 거거든. 잘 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하이부수가 이렇게 치면 자기가 그냥 탁 맞받아 걸어버려. 그래, 이런 거지. 대주는 게 어디 있겠냐고요, 진짜. 자, 마쇼트 계속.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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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툭. 더 빨리 팔로. 툭. 툭. 툭 치고 차렷. 자, 왔어. 툭. 툭, 툭. 또. 이번엔 꼬였네. 자, 바로 툭. 툭. 오케이, 쏘리. 툭. 오케이, 나이스 샷. 자, 바로. 좋아. 자, 오케이. 오, 많이 좋아졌네. 그렇지. 봐요. 드라이브를 발끝까지 다 내려서 뭐 발끝까지 다 돌리는 거는 실제로 없다고 봐야 돼요. 카트볼 땐 괜찮지. 천천히 오니까. 그렇지. 천천히 오니까. 근데 천, 카트볼도 똑같이 써야죠. 똑같이 써야지. 그 느낌이죠. 다시. 언제 갈지 몰라요? 언제 갈지 몰라? 왔어. 툭! 팔, 팔, 발. 자, 바로 툭! 툭, 툭. 아이, 들렸어. 흔들렸어. 자, 바로 툭! 툭! 오케이. 나이스 샷. 자, 바로 툭! 오, 나이스. 자, Good, good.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봐. 여기서는 마쇼트를 하다가 상대가 쇼트를 쑤신 거를 잡는 거고, 여기서는 드라이브를 잡아내란 말이에요. 결론은 뭐라 그러죠? 내가 대준 걸 거는 건 한 개도 없는 거야. 맞잖아. 쑤신 거 잡아내야 되고, 여기서는 드라이브를 또 잡아내야 된단 말이야. 마쇼트하다 쑤셨어. 잡아! 잡아! 그렇지! 솔직히 지금 어떻게 보면 드라이브를 두 번 했잖아요, 본인이.
약간 다 디펜스성 냄새가 났다잖아, 두 번 다. 그쵸? 내가 뭐 그냥 이렇게, 이렇게 걸라고 준 걸 이렇게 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 이게 그러니까 실전 드라이브라는 거야, 실전 드라이브. 자, 툭 치고 차렷. 툭 치고 차렷. 자, 언제 갈지 몰라. 차렷! 툭! 툭! 예? 그러니까 나도 지금 봐요. 바로 줘봐. 툭, 툭! 바로 툭 치고 차렷! 툭! 이겨내요, 이겨내. 그럼, 이겨내. 툭! 그렇지! 예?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아까 내가 팁을 줬잖아요. 절대 순간 오는 거 툭 잡는 거기 때문에 절대 상대 테이블을 보고 치는 게 아니야. 이렇게 찬스볼이야. 이렇게, 이렇게 상대 테이블 보고 치지만 얘는 그냥 보세요. 박수 치는 것처럼 이거기 때문에 자, 상대가 주는 테이블, 테이블 보고 잡아야 된다. 무조건. 자, 다시 한 번 더. 자, 잡아! 아니면 잡고 잡는 거야. 바로 걸어보세요. 바로 툭! 그럼 또 잡어. 예. 자, 자, 툭! 바로 툭, 툭! 오케이. 아니, 그러니까, 자, 뻔하잖아요, 지금 느낌이. 쇼트를 하다가 주면 잡고, 뭐, 열로 주면 내가 받으면 다시 이렇게. 아까 처음에 한 것처럼. 자, 툭! 그럼, 잡어, 잡어. 오케이. 본인이 화로 걸어. 자, 툭! 그러면 내가 걸면 또 그냥 바로 잡고. 연출하지 말고. 그렇지. 상황에 따라서. 예. 그럼 본인이 화로 줘요, 또. 그럼 걸면 바로. 그럼 내가 주면, 그렇지, 또. 그러니까 이게 올플레이식으로 지금도 봐요. 그러면 이 안에서도 짜고 치서 하는 거랑 코스를 미리 정하고 하는 거랑 그냥 일단 마쇼트를 넣어보고, 예, 넣어보고, 예. 본인이 주면 마쇼트를 넣어보고 내가 주면, 그렇지. 내가 먹으면 되는 거고. 자, 좋아, 좋아. 자, 오케이. 자, 거기서 이제 본인이 어디로 거느냐에 따라서, 그럼 어디로 거느냐에 따라서 틀리지. 그러니까 지금 마치 딱 열로 주면 열로 주고 열로 미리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약간 백쇼트에서 마쇼트 붙은 상태에서, 자, 본인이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 우리가. 그렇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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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시 백으로 안 가요. 그렇지.
자, 또 이겨내야 돼, 이겨내. 나도 똑같은 거 해야 돼. 나라고 지금 본인이 건 걸 잡아서 빼갖고 걸 시간이 나도 없어. 그냥 툭 치고 차렷이야. 그냥 무조건 다음 준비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그냥 이러고 있다가 차렷, 차렷 순간. 여자 선수들 많이 하죠. 현역 선수 줘봐요. 여자 선수들 이렇게 많이 하죠. 그냥 툭 치고 차렷. 툭 칠 때 그냥 먹어야 된다고. 세이브 돼야 된다고. 바로 툭. 오케이. 좋아. 바로. 그렇지. 자, 다시. 자, 다시. 자, 좋아. 또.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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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자, 좋아. 계속, 좋아, 계속. 뭘, 예, 뭘 지금 뭘, 뭘 계속 맞춰놓고 성공하려고 그래. 그냥 막, 예, 자연스럽게 가는 거지. 예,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고, 그냥 순간 동작이니까. 그럼, 좋았어요. 잘했어, 잘했어. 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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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또 두 번은 안 되네. 자, 좋아. 그렇지. 이게 하다 보면은, 바로 또, 자, 하다 보면 하나, 둘, 셋. 하다 보면 또 세 번도 되겠지. 어쩌다가 이제 하이라이트. 그럼, 툭 치고 차려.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하다 보면 뭐, 나도 잘했는데 또 상대가 잘하고 또 내가 잘하고 또 하다 보면 하이라이트가 나오는 거지. 이게 뭐 짜고 친다고 이런 박자들은 짜고 친다고 연습이어도요, 짜고 친다고 되지 않아. 그러니까 본인은 그냥 이기적이면 돼. 내 것만 잘하면 되고, 나도 뭐 코치여도 내 것만 잘하면 되는 거야. 이게 뭐 난타전인데 설정을 할 수가 없다니까요. 실전이기 때문에. 그냥 차려! 그럼! 그렇지! 나이스 샷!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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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좋아. 이거 봐. 지금 우리가 막 순간 그냥 이렇게 정해놓고 안 했는데, 맞잖아요. 지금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지. 그냥 뭐, 자, 드라이브 하나 걸고요. 자, 여기로 주세요. 뭐 이런 건 필요 없다니까, 지금. 좋아. 좋아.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그런 게 좋다는 거야. 무의식 중에 자꾸 이게 덤비고 같이 뭐 걸고 이런 마음이어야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겁먹어갖고. 자, 마지막. 자, 좋아. 마지막, 마지막 한번 이겨보세요. 자, 어, 내가 속았어요. 이게 툭 치고 차렷하니까 내가 속잖아, 봐, 지금. 본인이 이렇게 툭 치니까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할 때 계속 속는 거야, 지금. 볼이 세서가 아니라, 좋아, 좋아. 툭, 툭. 나이스. 어우, 숨차. 수고했습니다.